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바람난 남편을 원망하며 친구들과 함께 묻지마 관광버스 여행을 갔다가 딸의 시아버지를 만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내 나이 56으로 아들, 딸 장가 보내고 남은 여생 손주도 보며 행복하게 살아갈 일만 남았구나 생각을 했는데 제 생각은 처참히 부서져 버렸습니다. 한 달 전 딸의 결혼식을 치르고 와준 사람들을 만나며 감사 인사도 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었는데 요즘 들어 남편이 자꾸 밖으로 나돌려 하고 집에 오는 시간도 점점 늦어지고 그러더라고요. 오랜만에 옆으로 슬그머니 가서 좋은 시간을 보내려고 해도 자꾸만 밀어내고 서운한 마음도 들고 정말 이상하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또 나갔다 온다고 하길래 몰래 뒤를 따라가 봤어요. 나가기 전부터 언제 나가냐고 물어봤어요. 언제 나가는데? 아, 이제 나갈 거야, 왜? 아니, 나도 점심 약속이 있어서 태워달라 그러려고 했지. 그냥 택시 타고 가. 나 시간 없어. 참, 치사해라. 알겠어. 그럼 나 먼저 나간다. 저는 택시를 불러서 남편 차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다가 남편 차를 뒤따라 출발을 했습니다. 택시 기사님이 놓치지 않고 잘 따라가 주셨어요. 남편이 한 오피스텔 앞에서 차를 멈춰 세웠습니다. 웬 이쁘장한 여자가 나오니 남편이 차문을 열어주고 차에 타고 다시 출발을 하더군요. 쫓아가 보니 고급 식당에 꼭 끌어안고 붙어서 들어가더라고요. 나랑은 외식한 지가 언제인지, 그것도 이런 고급 식당에. 참 비참했습니다. 나는 그렇게 밀어내더니 그 여자랑은 아주 꼭 붙어서 하하호호 웃으며 행복해하는 얼굴을 보는데 저렇게 웃는 얼굴 참 오랜만에 본다 싶었습니다. 미련하게도 식당에서 나올 때까지 기다렸어요. 역시나 나올 때도 꼭 붙어 나왔습니다. 또 어디를 가려나 했는데 바로 옆에 숙소로 들어갔어요. 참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기분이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택시를 타고 집에 왔고 친한 동창 친구들한테 전화를 해서 저녁에 만나 술을 마시면서 남편이 바람난 얘기를 했습니다. 친구들은 남편을 욕하며 저를 위로해 주었어요.
야, 네 남편 아주 정신이 나갔구나? 그러길래 내가 나이 먹었어도 자기 자신을 꾸며야 된다고 했지. 우리 아직 멀쩡하다고. 어디 가면 아주 남자들이 줄을 선다니까. 안 되겠다. 다음 주에 동창회 예약할 테니까 예쁘게 하고 나와. 알겠지? 무슨 동창회야. 우리 옆에 남학교 있지. 거기 애들이랑 같이 버스 빌려서 놀러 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 너도 남편이고 신나게 놀아봐. 우리 나이가 몇인데 남편 바람났다고 엉엉 울면서 세상 떠나간 것처럼 하고만 있을 거니? 우리도 즐기면서 살자고. 동창 진이 말에 다른 친구들도 맞다며 맞장구를 쳤고 저도 나가서 기분 전환이나 하고 오자 생각이 들었습니다. 약속했던 날이 돼서 약속 장소로 나갔어요. 남편은 저보다 먼저 나가서 없었습니다. 참 일찍부터 부지런히 다닌다 싶었어요. 그 모습에 나도 오늘 나가서 신나게 놀고 스트레스 풀고 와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약속 장소에 가보니 관광버스 한 대가 있었고 벌써 화기애애한 사람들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순정아, 여기 여기. 진이야. 와, 사람들이 꽤 된다잉. 내가 저기 동창회 회장이랑 친하잖아. 그래서 12명 추려서 데리고 나오라고 했지. 우리 애들도 12명 맞춰서 연락했고. 일단 애들이랑 먼저 들어가 앉아있어. 알겠어. 너도 빨리 들어와. 어, 나도 인원 체크하고 갈게. 버스 안에 들어가니 벌써 시끌벅적하더라고요. 버스 입구에서 남자분이 쪽지를 한 장 뽑으라고 줬습니다. 자, 쪽지에 적힌 번호에 가서 앉으시면 됩니다. 오늘 하루 재미있게 여행을 함께할 파트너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친구들이랑 다 같이 앉아 수다를 떨며 갈 생각이었는데 자리를 제비뽑기로 뽑아서 앉히더라고요. 적힌 번호로 가서 앉으려고 보니 이미 앉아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핸드폰으로 뉴스를 보며 앉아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옆자리에 앉게 됐네요. 저는 앉으면서 인사를 했고 그제야 핸드폰을 끄고 저를 보며 인사를 하더라고요. 아, 예, 안녕하세요. 근데 서로를 보는 순간 둘 다 놀라고 말았습니다.
아니, 사돈어른, 여기는 어쩐 일로? 아, 저는 동창 모임이 있다고 하는데 버스 타고 여행 다녀온다고 친구놈한테 끌려 나왔습니다만 사돈어른은 어찌? 아, 저도 친구들이 재미있게 여행 다녀오자고 해서요. 아이고 참, 이런 우연이. 아, 괜히 민망하네요. 그러게요. 잘 지내셨죠? 예, 사돈어른도 잘 지내셨죠? 딸의 시아버지가 와 있더라고요. 정말 놀랐습니다. 사별한 지 오래되셨다고 들었는데 외모도 준수하고 굉장히 점잖은 분이라고 듣기도 했고 결혼식에서 봤을 때도 굉장히 말수도 적으시고 그랬는데 여기 계시니 정말 놀랐습니다. 괜히 기분 풀러 재미있게 놀러 나와서 민망한 상황이 되고 말았어요. 진이랑 옆 학교 동창 회장인 창수가 가는 동안 사회를 보고 사람들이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재미있게 놀더라고요. 사돈어른이랑 어색하게 박수만 치며 가고 있었습니다. 민박집 하나를 빌려 다 같이 놀기로 했어요. 가보니 민박집에서 미리 준비해준 삼계탕이며 음식들이 있었습니다. 다들 음식을 먹으며 술을 마시기 바빴어요. 자리에 앉는 것도 버스에 앉은 짝이랑 같이 앉게 해놨더라고요. 어느 정도 다 먹었을 쯤 진이랑 창수가 게임을 준비했다며 게임을 소개하고 짝을 이뤄 게임을 했습니다. 처음에야 사돈어른이랑 어색하고 민망하고 그랬지만 술이 좀 들어가고 다 같이 얘기도 나누고 하다 보니 금방 편해지더라고요. 종이를 입에서 입으로 빨리 옮기는 게임을 했는데 이걸 해야 되나 살짝 멈칫하긴 했지만 다 같이 하는 게임이니 재미있게 했습니다. 껴안고 풍선 터트리기도 하고 정말 오랜만에 옛날로 돌아간 기분이었어요. 게임 끝나고 다들 또 술 한 잔씩 하며 쉬고 있었고 사돈어른이랑도 한 잔씩 하며 얘기를 많이 나눴어요. 술을 먹어서 그런지 오늘 너무 재미있어서 그런지 속 얘기를 다 하게 되더라고요. 남편이 바람나서 충격을 받았고 이렇게 놀러 나왔다는 얘기부터 우리 딸 잘 부탁드린다는 말까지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나눴습니다. 사돈어른도 사별하고 많이 힘들었는데 친구들 덕분에 버틸 수 있었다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얘기를 들어보니 참 많이 힘들게 사셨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대화를 나눌수록 말도 잘 통하고 재미있었어요. 다시 우리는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버스에 올랐고 술에 취해서 잠이 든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저랑 사돈어른도 술을 어느 정도 마셔서 그런지 눈이 감기더라고요. 서로의 어깨에 기대어 잠이 들었어요. 어느새 버스가 도착을 했고 사돈어른하고 괜히 이런 자리에서 만났다는 건 애들한테 비밀로 하자고 했고 가끔 만나 커피 한잔하고 얘기나 나누자고 했습니다. 그 이후로 한참 뒤에 아이들한테도 남편의 바람 사실을 알렸고 남편이랑은 이혼을 했어요. 사돈어른과는 아직까지도 서로 말동무가 되어주며 좋은 벗이 되어 잘 지내고 있습니다. 남편이랑은 갈라섰지만 좋은 친구가 생겨 남은 여생 심심하지 않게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